육백삼십육 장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육백삼십칠 장. 주님, 우리의 마음을 여시어 말씀을 깨닫게 하옵소서. 아멘. 육백삼십팔 장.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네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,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네게 돌리시어 주의 은혜, 주의 은혜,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. 아멘. 육백삼십구 장. 주 함께 하소서, 주 함께 하소서. 성전을 떠나가기 전 주님께 비오니 주 함께 하소서. 아멘. 육백사십 장. 아멘, 아멘. 육백사십일 장. 아멘, 아멘. 육백사십이 장. 아멘, 아멘, 아멘. 육백사십삼 장. 아멘, 아멘, 아멘. 육백사십사 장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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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육백사십오 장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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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